닿으면 얼듯한 오름장위, 시리고 차가운 발. 하지만 방한 요술버선만 신으면 후끈후끈 크로바 방한 요술버선. 신기만 하세요. 보일러 안 떼도 발이 후끈후끈. 야외에서 일해도 발이 후끈후끈. 출퇴근길에도 발이 후끈후끈. 촌스러운 색상은 가라. 보드랍고 폭신한 단색 비치기모 원단에 일일이 꽃자수를 넣어 고급스럽게. 속은 양털 느낌 고급 육모로 쫙 덮어 발 전체 발목까지 후끈후끈.
아, 예뻐라.
아, 따뜻하다.
컬러감이 예쁜 여성용은 기본. 두꺼운 남성발에 잘 맞도록 별도 재단한 남성용 방한 버선까지. 이젠 선택의 기회까지. 등산 갈 때, 낚시 갈 때, 일할 때 발을 후끈후끈하게. 집안에서도 발 따뜻, 온몸 따뜻. 버선의 명가 크로마 방한 요술 버선. 발목까지 다 감싸는 충목 버선 네 켤레. 발목까지 감싸 편안한 발목 버선 네 켤레. 끝이 아닙니다. 내부에 밍크 보아털로 쫙! 도톰하면서도 슬림한 초특급 방한 밍크 양말. 구두 부츠 쏙 들어가니까 더 편하게. 밍크 양말 두 켤레 더! 무려 이십 종 열 켤레를 다! 기적 초특가 삼만 구천팔백 원. 선물용 포장으로 부모님께, 고마운 분께 감사의 선물로 굿! 후끈후끈 크로바 방한 요술 버선으로 겨울 내내 따뜻함을 전하세요.